안녕하세요. 반디세상 유기농원입니다. 오늘은 어느덧 2024년 5월의 마지막 날 5월 31일이 이렇게 되겠네요. 세월이 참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. 빠른 세월만큼 농작물도 잘 자라고 풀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반디세상 유기농원도 모든 것이 풍성해지는 그런 시기입니다. 이 농장주는 오늘도 풀도 깎아야 되고 농작물 관리도 해야 되고 또한 동네 일도 봐야 되고 또한 6월 달부터 시작될 무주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이것도 해야 되고 참 할 일이 이렇게 너무 많습니다. 아침에 농가 밭 여기저기를 이렇게 둘러보고 있고, 여기는 지금 무를 이렇게 심어 놓은 곳입니다. 저 아랫부분은 감자를 이렇게 조금 늦게 심었어요. 지금 감자가 이렇게 자라는 모습이고, 여기는 무, 노란 깃발 이렇게 꼽아 놓은 것은 무 작황조사를 위하여 표본지를 이렇게 설정해 놓은 것이고, 저 위에 부분은 유기농 당근을 이렇게 재배하는 곳입니다. 이 유기농으로 하다 보니까 병충해 방제도 이렇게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죠. 이제 병충해 방제라고 하는 것이 제가 만드는 반디 3종을 뿌려주는 것입니다. 지금 여기 이만큼 성장이 되도록 딱 한번 이렇게 뿌려주었습니다.
그런데 비교적 깨끗하고 성장세는 나쁘질 않습니다. 제가 늘상 이렇게 주장하는 게 토양 관리만 이렇게 제대로 하면 병충해는 훨씬 적어진다. 이 벼룩벌레 같은 것이 달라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거의. 또한 나방 같은 것도 거의 범접을 못하고 있습니다. 이 폭에 두 개씩 이렇게 심어놓은, 두 개씩 심어놔 가지고 솎아낸 상태이고, 솎으면서 풀도 뽑았지만은 풀이 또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풀 뽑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힘도 이렇게 들고 하지만은 그래도 건강한 무, 생태계를 살리는 농업, 사람을 살리는 농업.